군번이 비밀일 수가 없죠? 예. 수고하세요. 총번, 어, 총번 대봐. 총번 몇 자리인지 맞춰봐. 총번. 일곱 자리 나가. 여섯 자리 나가. 여섯 자리 아닌데 총번? 새끼들. 이거를 이걸 낚을 줄 모르네. 그러면 군번 맨 앞자리 두 자리 세보라니까. 구팔 나가. 구육 나가.
주민번호 아니야, 그건?
<laughs> 씨발 원사네. <laughs> 원사네 원사. 와 씨발. 레전드다. 오케이, 그럼 원사가 뭐 다음 원사야? 어, 뭔데? 그건 아는데 뭔데? 어, 상사 다음. 그러면 군대 준위가 있어 없어? 어, 있어. 어, 준위는 뭐 다음이야? 소위 나왔다 씨발. 하위. 중위 말고 준, 준. 금색 다이아. 금색 다이아도 아니고 그 똥색 다이아. 똥색 아니냐? 금색이야? 나는 똥색으로 봐가지고 그걸. 나는 부대에 준위가 없- 없었어. 그 어디 뭐 사단 본부 가서 본 그게 결정이 되는 게 그 기준이 그거잖아. 준위는 기술이 있어야 준위가 되는 거지. 어, 헬기를 조, 조종할 줄 안다. 뭐 아니면 정비를 할 줄 안다. 이런 거에 따라서 원사가 되냐 준위가 되냐. 난 케이투. 부, 분대장 달았을 때 케이원. 우리는 분대장은 케이원 썼어. 나 나는 유탄 들고 다닐 때도 있어.
케이원이 편한데 그 뭐지? 어디 앉아있을 때 좀 불편함. 그 총을 들고 있기가. 뭐 케이투는 이렇게 내려놓을 수 있잖아. 엠포 나가. 근데 군대 안 간 사람은 총소리를 못 들어봤을 거 아니야? 전쟁 한번 나야 되는데. 그 총 소리 가까이서 들으면 귀 하루 동안 멍함. 처음에 들으면. 나, 그냥 땅 깨지. 보병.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